올 6월달 집권한 불과 4개월밖에 안 되는 이재명을 통해서 사회주의 대한민국이 그렇게 쉽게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입법권을 가지고 행정을 장악하고 사법권을 장악하려는 것은 그것은 독재입니다. 입법권을 통해서 언론 방송을 장악하고 자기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들한테 입에다가 재갈을 물리는 그것 또한 독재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내란이라는 프레임을 걸고 마음대로 하고 있습니다. 추미애가 하고 있고 정청래가 하고 있고 서영교가 떠들고 있습니다. 좌파들에게 장악된 방송들은 한마디 얘기하지 않습니다. 800조, 우리나라 예산 700조보다 더 많은 800조를 미국에 주고도 관세합의 못하고 있는 것이 이재명입니다. 중국 보고 세세하고 트럼프한테 페이스메이커 하겠다는 대한민국의 국격을 떨어뜨리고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을 완전히 짓밟아버려도 미국을 속이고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독재 국가로 중국식 공안정치로 가겠다는 것이 그들의 속셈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15만원 받고 10만원 받고 다음 지방선거 전에 100만원 받고 돈을 받으면서 설마 대한민국이 망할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국회의원 12년을 한 사람이고 바깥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벌어질 수 있는 대한민국의 붉은 좌파 독재를 경계하면서 10년간 살았습니다. 우리는 속았어요. 중도를 외치는 정치하는 놈들한테 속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하고 자기 가족만 위하는 보수 정치꾼들한테 속았어요. 껍데기 정치인들한테 대한민국의 정의로운 국민들은 속은 겁니다. 그들은 나라가 어려울 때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연히 정권을 잡으면은 저거가 다 잘한 듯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나라가 어렵고 국민들이 목을 놓아 자유를 외치고 독재 타도를 외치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외치고 자유시장 경제를 외치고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의 미래에 대한민국을, 자유의 대한민국을 물려줬다고 그렇게 외칠 때 껍데기 보수 정치인들은 굴종하고 무릎 꿇고 하늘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의 자유를 논할 자격이 없습니다. 자기 집이 불바다가 나고 홍수가 나고 집이 다 뜯기고 떠내려 갔는데도 3대 특검에 있는 검사들은 입 닥치고 이재명에 굴종합니다. 최소한도로 자기 집이 없어지면은 집으로 돌아가서 내 집이 왜 없어졌는가 항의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들은 검사가 아닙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의 지식인들이 아닌 겁니다. 대한민국의 지식인들은 침묵합니다. 그들은 나라가 어려우면 비겁해집니다. 그들은 나라가 힘들 때 자기 가족들만 챙깁니다. 정의로운 애국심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의 민초들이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나라를 잃었을 때도, 나라가 전쟁에 통했을 때도 지식인들과 그들은 항상 그랬습니다. 민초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지키고 살린 겁니다. 이제 이재명에 의해서, 민주당의 악법에 의해서, 그들의 독재에 의해서 삼권분립이 무너지고 언론방송이 민노총 산하에 들어가고 그들의 온갖 만행을 저질러도 지식인들은 해외로 나갑니다. 가진 자들은 해외로 도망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내 아들, 딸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손자들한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는가? 우리보다 좀 더 잘 사는 나라에 살 수 있는가? 걱정에 걱정에 정의로운 애국심을 가진 국민들이 나오는 겁니다. 세상은 그런 겁니다. 그렇다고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한탄하겠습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그들이 다 굴종하고 버리더라도 우리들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남은 한 사람까지라도, 마지막 남은 일각이라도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대한민국에 남아있는 민초들의 숙명이면은, 그것이 우리들의 운명이면은, 그것이 대한민국 역사가 우리에게 내리는 책무라면은, 그것이 억울한 국민들의 명령이라면 우리는 그 길을 갑시다. 누가 우리를 따라오지 않더라도 오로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되겠다는 신념을 가지고 우리는 뚜벅뚜벅 그 길을 갑시다. 그래서 한 명의 국민이라도, 한 사람의 국민이라도 우리 함께 손에 손잡고 태극기를 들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이재명의 사회주의 독재를 막기 위해서, 그들을 처단하고 그들을 몰아내기 위해서 함께 갑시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10년간 이렇게 투쟁했습니다. 274차 태극기 집회합니다. 누구도 지원해주지 않습니다. 새벽밥 먹고 돈 3만원 4만원씩 내면서 다 서울로 올라옵니다. 우리 공화당 10년 동안 돈 문제 있는 거 보셨습니까? 우리 공화당 10년 동안 전광훈 목사같이 이런저런 구설수에 오르는 거 보셨어요? 우리는 오로지 대한민국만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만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만을 위해서 그렇게 싸우고 앞으로도 또 그렇게 싸울 겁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가는 길이 옳았습니다. 자유우파의 민초 태극기 세력이 옳았습니다. 우리가 앞장서서 가겠습니다. 목숨을 버리더라도 이 대한민국이 간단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절대로 공산자유주의 세력들한테, 무도한 이재명 세력들한테 넘겨줄 수 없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가겠습니다. 용기 있는 국민들이여, 미래 세대를 걱정하는 국민들이여, 정의로운 국민들이여, 우리 공화당과 함께 함께 투쟁하자. 대한민국은 지식인의 나라가 아닙니다. 가진 자의 나라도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정의로운 국민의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라는 것이 진리입니다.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야 합니다. 주인된 국민이 이재명 너가 잘못했다, 정청래 너가 잘못했다, 추미애 너가 잘못했다, 싸우지 못하는 국민의힘 너희들이 잘못했다고 우리 주인인 국민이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깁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의 진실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비토한 심정으로 10년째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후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들었던 첫 태극기가 2030 청년들에게 전달이 되고 우리가 들었던 첫 태극기의 함성이 대한민국 곳곳에 울려 퍼질 때 대한민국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그 길을 걸었고 그 길을 걸을 것이고 또 그 길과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존경합니다. 대한민국의 정의로운 애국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50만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한 사람이 손에 손잡고 이재명의 독재 정치, 사회주의 독재 저지하자!
저지하자! 저지하자! 저지하자!
감사합니다. 오늘.